선생님이 읽어주는 성경 이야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창세기 1장 26절에서 2장 25절 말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다 만드신 후 이제 가장 특별한 존재를 만드시기로 작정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모양을 따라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땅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그 순간 사람이 살아있는 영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첫 번째 사람에게 아담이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그리고 아담을 위해 특별한 동산을 만드셨는데 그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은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눈으로 보기에도 좋고 먹기 좋은 열매가 풍성한 나무들이 가득했어요. 또 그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그리고 동산에서 큰 강이 흘러나와 네 갈래로 나뉘어 온 땅을 촉촉이 적셔 주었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주시며 그곳을 가꾸고 지키게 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는 마음껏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은 동산의 모든 것을 아담에게 주셨어요. 오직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빼고 말이에요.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누리며 지냈어요. 맛있는 과일도 먹고 동물들에게 이름도 지어주며 즐겁게 지냈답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사자도 뱀도 위험하지 않았고 모든 것이 평화로웠어요. 하지만 아담은 늘 외로웠어요. 왜냐하면 모든 동물들에게는 짝이 있었지만 아담은 혼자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혼자 있는 모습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비뼈 하나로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이 깨어났을 때 아담은 여자를 보고 너무 기뻐하며 이렇게 소리쳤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그녀를 여자라 하리니 이는 그가 남자에게서 나왔기 때문이다. 이때부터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게 되었답니다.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고 있었지만 조금도 부끄럽지 않았어요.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살았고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거라. 땅에 가득하거라. 땅을 정복하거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 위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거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엿새 동안 천지와 만물을 다 만드신 뒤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그날을 특별한 날로 구별하시고 복을 주셨답니다.